이 장면에서 후위한 5단 중국 팬들을 충격에 빠뜨린 엄청난 대착각이 등장하는데요. 그 수는 바로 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은 최정 9단과 후위한 5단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대국은 2022년 7월 22일에 두어진 한중 슈퍼매치 경기입니다. 초반전에 모두가 깜짝 놀랬던 해프닝이 벌어진 한판인데요. 이 대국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최정 9단이고요. 백이 후위한 5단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 최정 9단이 소목을 둔 다음에 이 중앙 쪽을 두어 갔어요. 이 수는 의도한 수는 아니고요. 인터넷 대국 특성상 마우스미스가 벌어졌던 상황이었는데요. 이후 최정 9단 이 바둑을 그냥 진행을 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 중앙 쪽의 한 수가 거의 노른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거의 핸디캡을 접어주고 시작해야 되는 최정 9단이었는데요. 네, 위쪽을 걸치고 아래쪽도 걸쳐가고 최정 9단은 최대한 바둑을 적극적으로 두어가서 이 중앙 쪽의 한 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두어가야 합니다. 그에 반해 백은 최대한 판을 간명하게 만들어가면서 이 중앙 쪽의 한 점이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만들어가야 되겠고요. 자, 최정 9단 일단 자상기 쪽을 걸쳐갑니다. 후위한 5단은 계속 손을 빼면서 판을 간명하게만 만들어가고 있어요. 양걸침을 하지만 위쪽 붙이고 네, 뻗고 막아가서 충분히 들 수가 있고요. 네, 여기서도 가장 간명한 수인 날일자를 두어 갔습니다. 지금 장면에서 여기를 나와서 끊는 것은 좋지 않아요. 단수 치고 끊어갔을 때 이 흑 3점이 못 살아 있습니다. 단수 치고 이렇게 밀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살고자 해야 되는데 네, 백의 모양은 위쪽으로 너무 두터워지고요. 흑의 모양은 이 선을 계속해서 기어야 되는 상황이어서 지금 장면에선 끊어가는 수는 좋지 않습니다. 실전의 최정 9단은 좌하귀 쪽을 먼저 걸쳐가고요. 네, 최정 9단은 뭔가 최대한 판을 적극적으로 이끌어가고 있고요. 후위한 5단은 굉장히 간명하게 이곳저곳에서 뚜벅뚜벅 두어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중앙 쪽의 한 점이 조금 외로워 보이죠. 네, 입구자나 교환해두고 치받아서 우하귀 쪽 깔끔하게 제압을 해두고요. 그러다 최정 9단 한 칸을 뛰고 날일자로 뛰어갑니다. 네, 지금은 받아야 되죠. 이 장면에서 끊어지는 거는 백도 타격이 있죠. 나와서 끊어가면은 이 네 점을 공격하면서 아래쪽에 울타리도 와있고 중앙에 한 점이 힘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백도 막아가는 것이 정수이고요. 최정 9단도 일단 차분하게 집을 챙겨가고 있고요. 백은 한 점을 먹어두고 하변 쪽을 뛰어갑니다. 인공지능은 지금의 형세가 백이 두 집 반 정도 유리한 바둑이라고 하는데요. 최정 9단이 큰 실수를 한 것은 없지만 그만큼 이 중앙 쪽에 한 점이 와 있는 것이 좋은 수가 아니란 뜻이겠죠. 자, 최정 9단은 이곳을 두어 가서 최대한 중앙 쪽에서 뭔가 이야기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후위한 5단은 입구자를 붙이고 호구 쳐서 최대한 간명하면서도 맛좋게 두어 갑니다. 어차피 흑이 이런 식으로 뛰어서 중앙집을 억지로 지어가는 것은 큰 집이 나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하변 쪽에 입구자가 상당히 흑한테는 거슬립니다. 막는다면 젖혀두고 호구 쳐서 흑 한 점 끊으면서 짭짤하게 넘어가고요. 날일자를 가더라도 여기를 찌르고 또 이런 곳 찔러 가면은 이 역시 만만치가 않습니다. 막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끊으면 상당히 맛이 나쁘죠. 실전의 최정 9단은 일단 우하귀 쪽을 응수타진하는데요. 이 수의 뜻은 백이 막는다면 단수 한방 치고요. 당장 우하귀 쪽에서 수는 나지 않지만 여기를 뻗고 만약에 뒤쪽을 끊는다면 단수 치고 또 이런 데를 들어가서 지금은 상당히 맛이 나쁩니다. 막으면 젖히고 호구 쳐서 상당히 맛이 나쁘죠. 백도 반대쪽에 날일자로 와야 되는데 그때 이런 식으로 밀고 위쪽에서 최대한 활용을 하고자 하는 뜻이었습니다. 백도 이어서 최대한 뒷맛이 없게 받아두었고요. 그러자 젖혀두고 우상귀 쪽을 붙여갑니다. 지금 최정 9단 입장에선 당장 중앙 쪽에서 집을 크게 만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큰 자리를 두어 가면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고요. 자, 후위한 5단은 정말 간명하게만 두어가고 있습니다. 이 바둑은 싸울 생각이 없어 보여요. 그냥 간명하게 두어가면서 이 중앙 쪽의 흑 한 점, 이 한 점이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끔만 적절하게 두어가고 있습니다. 일단 최정 9단 두 칸을 띄어서 중앙 쪽을 키워가는데 이때 후위한 5단 아래쪽에 입구자를 두어갑니다. 이 수도 아까 말씀드렸던 아주 강력한 한 수이죠. 실전 보시면 밀고 이곳을 막아갔는데 네, 위쪽으로 또 막을 수가 없어요. 위쪽 막고 막으면 이 하변 쪽에 한 점 잡히고 이 중앙 쪽에서는 어차피 큰 집이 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최정 9단도 막아서 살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꼽으러 갔을 때 이때도 위쪽을 막기가 참 애매해요. 왜냐면 젖히고 단수치고 이어간다면은 이 백세점을 잡기도 어렵고요. 이런 식으로 탄력이 굉장히 좋고 또 아래쪽에서 찔러가는 맛이 있기 때문에 이 싸움은 흑이 좋지 않습니다.
네, 실전 진행은 날일자로 가고 찝어가서 일단 좌하귀 쪽으로 압박을 하고요. 젖히고 이어갔을 때 끊는 술 선수합니다. 이 장면에서 손을 빼는 것은 중앙 쪽을 뛰어간다면 이선에 치중 갔을 때 104활이 못 살아 있습니다. 호구 친다면 치받아서 살 수가 없고요. 백도 이어서 버텨가야 되는데 그때 일선에 빠지는 수가 좋습니다. 반대쪽을 젖혀도 막고 여기를 밀어가면은 지금 한 점 먹는 것은 어차피 연결은 안 되죠. 그렇다면 이 안쪽에서 백이 해결이 돼야 되는데 이게 유가무가의 형태가 됩니다. 네, 붙이고 그리고 쭉 메워갔을 때 뒷공배를 메워가면은 결국에 유가무가에 걸리죠. 백도 한 칸으로 받는 것이 정수이고요. 이때 최정 9단은 중앙 쪽을 막아서 받습니다. 아까와는 다르게 이 좌하귀 쪽에 교환들이 와있기 때문에 지금은 중앙 쪽을 막아갈 수가 있고요. 그러자 후위한 5단 좌변 쪽을 붙이고 하나 젖혀둔 다음에 그 다음에 이곳을 붙여갑니다. 지금 붙이고 젖히고 또 붙여간 수는 이게 백이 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호구 쳐서 좌변 쪽을 받자니 연타하면은 중앙 쪽이 그냥 깨지고요. 그렇다고 중앙 쪽을 젖혀가자니 백이 선수로 드는 것이 너무 많아요. 끊는 것도 선수, 젖혀갔을 때 이런 데를 끊고 먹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단수 치고 여기를 끊고 또 뚫어갈 수도 있고 좌변 쪽에 끊어지는 것도 아직까지 남아있고요. 네, 후위한 5단이 아주 제대로 손바람을 내고 있는데요. 일단 최정 9단 뻗어서 꾹꾹 참아둡니다. 네, 끊고 한 점을 먹어서 참아두었고요. 후위한 5단은 여기를 나가서 이 중앙 쪽을 깨고자 합니다. 네, 흑 입장에선 단수 치고 싶은데 백이 하나 나가두고 단수 치고 여기를 뚫어가는 모양이 상당히 좋죠. 나간다면 뚫고 이곳을 단수 쳐도 두 점 쪽을 단수 치고요. 그렇다고 세 점을 잡자니 한 점을 때리는 자세가 백이 너무나 두텁습니다. 네, 아래쪽을 끊어갈 수도 없어요. 왜냐면 위쪽을 끊고 단수, 단수 치면은 당장 이윽 한 점이 축으로 잡혔죠. 나간다면 단수 치고 꽉 이어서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 진행도 흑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실전의 최정 9단은 단수 쳐서 또 한 번 참아두었고요. 자, 백은 계속해서 화려하게 이곳저곳 흔들어 갑니다. 흑도 당장은 내 여길 나갈 수가 없다는 거죠. 단수 치고 단수, 단수 치고 딱 막아서 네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 흑 한 점은 살릴 수가 없어요.
자, 최정 9단 정말 꾹꾹 잘 참고 있습니다. 날일자 가고 또 날일자 가서 일단 백의 출구를 막아가죠. 자, 후위한 5단은 중앙 쪽을 젖히고 네, 이어놓은 다음에 끊고요. 지금 위쪽을 단수 칠 수는 없습니다. 아래쪽을 끊고 젖혀가면은 흑의 6점이 제압이 되죠. 흑도 여기를 뻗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를 젖혀갑니다. 근데 이 수는 딱히 이득이 없었어요. 실전 보시면 끊어갔을 때 단수 치고 나올 수가 있어야 되는데 흑이 꾹 막아가면은 103점이 탈출이 안 되죠. 찝어도 막고 끊어도 이어서 4점이 잡히고요. 아래쪽을 끊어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네, 젖혀간 수는 100이 조금은 실수였고요. 단수치고 자, 우변 쪽을 들어옵니다. 네, 이 수의 뜻은 당장 이 우변 쪽을 이 한 수로 깨겠다는 뜻인데 네, 입구자를 가더라도 반대쪽으로 또 들어가면은 이게 맛이 상당히 나쁩니다. 위쪽을 막으면 붙여서 연결하면서 살 수가 있고요. 빠져서 잡으러 간다면 그때 이 우상귀 쪽의 한 방이 상당히 아픕니다. 막는다면 젖혀서 우상귀 쪽이 상당히 많이 깨지고 그렇다고 이곳을 빠지자니 백이 반대쪽 이곳을 밀어갔을 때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네, 끊고 넘어가면은 오히려 흑돌이 위험하기 때문에 이런 맛들을 노리고 후위한 5단은 우변 쪽을 들어갔던 것인데요. 하지만 인공지능은 이 수가 실수였다고 합니다. 이 장면에서 흑이 여기를 끊고 뻗어간다면 흑이 중앙 쪽에서 굉장히 두터워지고요. 그 두터움은 백이 중앙 쪽에서 못 살아있기 때문에 한번 받아야 되는데 이후에 젖히고 이런 식으로 단수 쳐서 우상귀 쪽을 먼저 압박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때린다면 또 때려서 당장 우상귀가 못 살아있기 때문에 흑은 이렇게 압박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이 장면에서 인공지능은 여기를 들어가지 말고요. 백이 이곳을 날일자로 가서 중앙 쪽을 보강했어야 한다고 합니다. 지금 끊는 것은 단수치고 이어서 중앙 쪽을 뚫고 나올 수가 있고요. 밀고 밀어간다면 자연스럽게 연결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연결되면 상변 쪽에서도 흑이 압박감이 듭니다. 네, 끊는다면 단수치고 막아서 이런 데를 선수하고 그 다음에 우변 쪽을 들어가는 것이 수순이었다고 합니다. 네, 실전에 그냥 우변 쪽을 들어갔을 때 흑도 단수치고 뻗어서 중앙 쪽에 주도권을 가져가는 것이 좋았고요. 실전에 최정 9단은 호구치고 한 칸을 띄워둔 다음에 위쪽을 붙여갔는데요. 이 수는 이 백에 끼우는 수, 이 수가 굉장히 강력했습니다. 위쪽을 막자니 잇고 나서 밀고 이렇게 한 칸 뛰고 우변 쪽을 다 살아버렸을 때 당장 이 중앙 쪽과 우상귀 쪽의 백 대마, 이 대마를 못 잡으면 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어렵고요.
실전 진행은 아래쪽을 단수치고 이어서 두어가는데 백이 단수치고 이곳을 때려가니까 일단 백이 중앙 쪽에서 굉장히 두터워졌습니다. 그리고 우변 쪽도 어느 정도 눌러갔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상당히 잘 되었습니다. 네, 최정 9단은 일단 큰 자리를 두어가면서 집으로 최대한 버텨갑니다. 여기서 후위한 5단은 이 우변 쪽을 젖히고 끊어서 2패를 들어가는데요. 아마 후위한 5단의 생각은 2패가 꽃놀이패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하지만 2패를 걸어간 것은 좋지 않았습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젖히고 네, 이런 데를 끝내게 하고 깔끔하게 자상기 쪽을 지켜두었다면 백이 3집 반 정도 유리한 바둑으로 흑이 덤을 내기가 상당히 어려웠었는데요. 실전 진행은 2패를 들어왔는데 막상 백이 패감이 많지 않아요. 때리고 네, 찝어가는 것도 패감이죠. 지금 우변을 연타할 수가 없어요. 흑이 당장 여기를 치중가면 이 좌상기 쪽이 다 잡힙니다. 이어야 되는데 젖히고 잇고 여기를 젖히고 입구자를 가면은 잡히는 사활이죠. 네, 안쪽에서 못 살아있고 이어도 위쪽에서 막히기 때문에 이 좌상기 쪽이 다 잡힙니다. 백도 좌상기 쪽은 받아야 되고요. 이곳을 때리고 여기를 때려간 장면인데 이 장면에서 최정 9단 이곳을 끊어갔는데 이 수는 실수였습니다. 여기서 최정 9단이 중앙 쪽을 쌍앱을 섰다면 백이 패감이 별로 없거든요. 여기를 받자니 때려갔을 때 이후에 패감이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패감은 일단 대학수패기 때문에 쓰기가 쉽지가 않고요. 그렇다면 정말 패감이 백이 만만치가 않은 상황인데 실전 진행은 이곳을 끊었다가 백이 단수치고 우변 쪽을 내소하니까 흑이 좌상기 쪽을 못 잡으면 안 되는 상황이 되었는데요. 그만큼 이 우변 쪽에서의 손해는 엄청나게 컸습니다. 근데 지금 이 좌상기 쪽이 그냥 잡히지가 않아요. 네, 흑이 빠져서 잡으러 가는 것은 한 점을 잡고 눈목자를 갔을 때 네, 이런 식으로 쉽게 살 수가 있고요. 실전처럼 두 점을 잡고 잡으러 가야 되는데 그때 젖히고 빠지면 좌상기 쪽은 또 패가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정 9단이 이곳 끊어간 수 패감은 좋은 패감이 아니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모두가 최정 9단이 이기기가 어렵다는 평이 많았는데요. 이후에 이 바둑이 교묘하게 역전이 됩니다. 이후의 실전 같이 보시죠. 자, 일단 최정 9단 젖히고 여기를 끊어가면서 좌상기 쪽을 패로 압박을 하고요. 네, 끊어가는 것도 패감이죠. 지금 이 장면에서 잡으러 가는 건 좋지 않아요. 백이 맞고 어차피 여기를 끊으면은 한 집은 나 있고요. 그리고 중앙 쪽에 두 점을 잡으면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당장 잡으러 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일단 이 패를 계속하면서 두어 가는데 이 자체 팻감 끊어가는 것도 있었네요. 네, 지금 쌍립까지는 팻감이고 후위한 5단은 지금 여유가 있다는 거예요. 여길 밀은 게 뭔 뜻이냐면 자산기 잡으라는 거예요. 자산기 잡으면 그때 여기를 뻗어서 이 정도로도 바둑은 이겼다는 거죠. 흑이 중앙 쪽을 받아야 되는데 그때 다른 곳을 끝내게 하면은 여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인공지능도 이렇게 된다면 형세가 백이 두 집 반 정도 유리한 바둑으로 사실상 덤을 내기가 어려운 상황이었고요. 자, 최정 9단도 일단 위쪽으로 최대한 버텨갑니다. 네, 밀어가고 2패가 진행이 되는데 여기도 지금 팻감이고요. 자, 때리고 찌르는 것도 팻감이고요. 자, 여기를 때려갔는데 지금 최정 9단이 때려간 것은 팻감이죠. 네, 백이 여기를 받아야 됩니다. 그때 최정 9단은 좌상귀 쪽을 때려갈 생각이었는데요. 이 장면에서 후위한 5단 중국 팬들을 충격에 빠뜨린 엄청난 대착각이 등장을 하는데요. 그 수는 바로 이곳을 치받아간 수입니다. 이거는 지금 안 받아도 되죠. 최정 9단이 여기를 딱 이어가니까 중앙 쪽의 대마가 그냥 잡혔어요. 네, 끊을 때 단수 쳐서 한 점 잡으면 이거 끊어도 이으면 안 되고요. 어차피 반대쪽을 끊어도 이어가면은 중앙 쪽의 대마가 갑자기 잡혔기 때문에 이 한순간에 역전이 되어버렸습니다. 후위한 5단 말이 안 되죠. 지금 여기서 한 점을 먹고 때렸을 때 네, 우상귀 쪽에 이런 식으로 팻감을 쓰고 있으면은 네, 이 바둑은 흑이 이기기가 상당히 어려웠던 바둑인데 실전에 후위한 5단이 여기를 치받아서 최정 9단이 가만히 이어가니까 중앙 쪽의 백대마가 그냥 잡혀버렸습니다. 이거는 백이 완전히 망했죠. 네, 한 점을 잡고요. 후위한 5단은 이곳을 젖히고 뻗어가서 일단 최대한 집으로 두어 가는데 이 중앙 쪽이 너무나 크게 죽었습니다. 거기다가 이것도 끊어가지고 105점까지 잡혀버려서는 최정 9단이 대역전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인공지능은 지금의 형세가 흑이 9집 반 정도 유리한 바둑이라고 하는데요. 네, 후위한 5단이 이 중앙 쪽에서의 착각은 정말 말이 안 되었습니다. 이후에도 백이 조금 더 진행을 해보았지만 이미 격차가 엄청나게 벌어졌고요. 네, 이곳 입구자를 가서는 변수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 대국은 최정 9단이 초반전에 인터넷 대국 특성상 마우스 미스가 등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최정 9단이 초반전부터 거의 핸디캡을 주고 시작한 경기나 다름이 없었는데 줄곧 후위한 5단이 우세를 가지고 있다가 마지막 결정적인 상황에서 이 패감을 완전히 헛패감을 쓰는 바람에 최정 9단이 대역전에 성공한 바둑이었습니다. 오늘은 최정 9단과 후위한 5단의 한중 슈퍼매치 함께 보셨는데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시청 감사합니다.